안녕하세요.
붕어빵 맛있는 거.
어서 와요.
아니, 저분이 진부에서 사 먹었어요.
세 개.
여기도 계시는구나.
진부 사무실 봉평장 사먹어 봐야지.
그러게요.
따끈한 거 나오니까.
네, 네.
오늘
잘 안 보이잖아요.
네.
뒤로 찍어도 돼요.
어, 진짜요?
아내를 찍고 싶으신 것 같아서.
와, 감사합니다.
우리가 붕어빵도 예뻐요, 모양이.
요, 붕어빵 사 먹으러 와.
다른 데 붕어빵 이렇게 예쁘게 안 나와요.
어,
오.
맛이 고소하더라고요.
예.
어, 그때는 말씀 한마디도 안 하시더니 오늘은 말씀을 많이 하셨네. 어, 좋은데요?
어, 오늘은 사람이 없잖아요.
아, <laughs> 그렇구나.
그때 막 줄 서가지고 정신없.
저쪽은 사람이 없네. 뭐 저쪽은 다 있어.
예, 그때는 그냥 굽기만 바빠갖고.
날씨가 이래서 그런가 봐.
응.
진부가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
예.
예.
좀 정신이 없고, 여, 여기는
어, 그날 정신없이 막 사서 먹고 지나서.
사람이 온대?
그래도 조용하고, 봉평은.
뭔데?
아, 그래요?
예.
여기 더 많을 것 같은데.
저는 여기가 제일 안 되는 곳이에요.
아,
진부가 제일 잘 돼요.
아, 그래요?
예.
어, 진부가 제일 많아, 사람이.
아,
위치도 제일 안 좋고, 위치는 진부가 좋잖아요.
평창군의 진부장이 제일 잘 된다고 그랬어. 그래, 인구가 제일 많잖아, 진부.
진부가 인구가 제일 많아.
예.
평창도 그래.
평창도, 평창도 없어.
평창도 없어. 대화, 평창, 이거 봉평은 없어.
아, 감사합니다.
진부가, 진부장이 제일 잘 돼.
응.